다음 그림과 같이 모든 모서리 길이가 6인 정사각뿔에 내접하는 직육면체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자, 일단 여기에 내접하는 얘가 지금 뭐야? 정사각뿔이잖아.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6으로 같은. 그렇기 때문에 내접하는 얘는 정사각형이어야 되나? 아니, 모르겠다. 자, 정사각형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그러면 얘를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정사각뿔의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바닥면에 수직이 되게끔 이렇게 자를 거야. 단면. 잘라가지고 가로와 세로를 알아야, 가로, 세로 높이를 알아야 우리가 직육면체, 내접하는 직육면체 부피를 찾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꼭지점을 지나면서 뭐야, 밑면 수직이 되게끔 자르면 지금 정사각뿔이니까 밑면의 꼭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밑면의 대각선의 교점으로 떨어지거든? 그지? 그래서 수직이 되게끔 자르면 요렇게 잘리겠죠? 그림이. 요렇게. 요렇게 잘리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잘린 얘가 이 직육면체에서 가로의 길이가 될 거야. 여기가 가로. 요렇게. 그 다음 요렇게 잘린 요렇게 뭐야? 여기 이렇게 잘렸을 때 어떻게 잘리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그런 거 잘 안 보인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가 여기 가운데 대각선의 교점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부터 요 길이랑 여기가 6이니까 여기가 3, 여기가 3, 그리고 여기는 잘랐을 때 생기는 얘 높이가 되고, 여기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삼각형의 높이가 이제 일로 오는 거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여기가 6, 여기가 3, 여기가 3루트 3, 3루트 3, 여기가 3루트 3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이제 이렇게 잘려졌을 때 생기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오겠지. 단면을 잘랐을 때.
그러면 이제 여기를 우리가 t라고 놨을 때, 여기를 t라고 놨을 때 여기가 3, 3루트 3. 그럼 여기는 얼마냐? 여기서부터 여기 피타고라스 해주면 9, 3, 27 빼기 9. 그러면 18? 루트 씌우면 3루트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지금 여기가 지금 수직이니까 얘랑 얘가 닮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가 1대 루트 2, 1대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1대 루트 2. 그럼 여기도 1대 루트 2가 돼서 여기가 루트 2t가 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3 루트 2 빼기 루트 2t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니까 즉 요 길이가 여기가 되는 거지. 여기가 루트 2로 묶었을 때 3-t 이렇게 되는 거고, <coughs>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여기 반 쪼갠 게 t니까 여기가 2t가 되겠네. 2t. 2t. 근데 이렇게 잘라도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도 똑같이 2t가 돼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도 같은 모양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잘라도. 그래서 안에 내접하는 직육면체의 밑면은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한 변의 길이가 2t. 그래서 부피를 구해보면 밑넓이 2t의 제곱 곱하기 높이 루트 2 곱하기 3-t. 이게 직육면체의 부피가 되는 거야. 직육면체 부피. 자, 그래서 이 부피가 최대일 때, 그러면 여기서 t의 범위는 여기니까 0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요 범위 안에서의 부피의 최대값. 그럼 얘가 4t의 제곱이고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4 루트 2t의 세제곱 더하기 12 루트 2t의 제곱. 얘가 vt. 그러면 최대값 어디서 갔는지 알기 위해서 미분. 상수는 그냥 꺼내서 계산해야겠다. 미안, 여기. 여기가 4 루트 2에 4 루트 2에 t제곱에 3-t 이렇게 놓고 얘만 전개하면 마이너스 t세제곱 더하기 3t제곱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얘 미분해주면 어차피 상수는 그대로 있고 얘만 미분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3t제곱 더하기 6t는 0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3t에 t-2니까 0이 되는 게 t는 0 또는 2. 그런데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여기가 0, 여기가 2. 2대1 해주면 여기가 3 나오겠죠? 그럼 최대값 0과 3 사이에서의 최대값 바로 2일 때 갖고 V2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V2 여기다가 2 넣어주면 4 루트 2에 2의 제곱 곱하기 3 마이너스 2가 돼서 1, 16 루트 2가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일단 55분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질문 못 받은 거 두 개는 다음 시간에 다시 질문 받도록 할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화장실 다녀오세요. 채점 다음 시간에 할게요.